안녕하세요. 살아오면서 숱하게 겪은 우여곡절들을 어떻게 글로 정리할 수 있겠냐마는 꼭 써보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 다 늙은 마당에 느려진 손으로 적어내려가 보겠습니다. 모쪼록 편하게 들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에겐 둘째이자 막내였던 아들을 일찍이 떠나보낸 아픔이 있습니다. 백혈병이었는데 진단이 떨어지고 나서 몇 달 만에 홀연히 하늘로 보내고 말았죠. 어떻게 부모가 되어서 자식을 먼저 앞세우고 싶겠습니까? 갑작스레 우리 둘째가 떠난 일로 저와 남편은 제정신이 아니었으나 생활을 건사해야만 했습니다. 우리 첫째, 기특한 장남 하나만으로도 전혀 부족한 것 없이 훌륭하게 키워내겠다는 각오로 임했기 때문에 남편이랑 둘이 도매시장에서 일을 했고 밤낮 구분이 없을 때가 태반이었지만 돈 모으는 것에 혈안이 되어 개의치 않았습니다. 특히 애교가 많았던 둘째에게 마음을 썼던 남편이 받았던 상심은 말로 못하는 것이었어서 그 아픔을 잊고자 더 일에 빠져들었죠. 그런 자기 부모의 마음을 헤아리기라도 한 것인지 저희 첫째는 사춘기 시절을 지나면서 저희 속 한번 썩이지 않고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바쁜 부모를 두고 그 어린 것이 혼자 집안의 기대를 짊어지고 죽어라 공부했을 모습에 지금도 가슴이 아립니다. 똑소리 났던 첫째는 대학도 아주 좋은 곳에 갔어요. 대학 문턱 근처도 못 가봤던 저희 부부 사이에서 어쩜 이렇게 똑똑하고 효자인 아들이 났는지 신통방통하고도 대견했습니다. 일찍 보내고만 자기 동생의 몫까지 대신해서 늘 열심히 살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무던하게 대학 졸업을 하고 취업을 하더니만 웬 여자가 생겼다면서 결혼을 하고 싶다고 말을 하더군요. 저는 그 이전까지는 첫째가 여자친구를 만나는 걸 보거나 들은 적이 없었기 때문에 조금 갑작스러웠어요. 남자 나이 27에 결혼을 입에 올리는 건 그 또래보다 이른 것이 아닌가 하는 짐작도 들어서 혹시 임신이라도 했나 싶었습니다. 아니라고 잡아떼기에 더 궁금했어요. 그래서 우선 상대가 어떤 사람인지 보겠다고 했죠. 며칠이나 지나서야 첫째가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라면서 여자친구를 드디어 데려왔습니다. 딱 보자마자 인상이 아주 참하더라고요. 부드러운 표정에 말투도 깨끗하고 예의범절이 바른 게 느껴졌습니다. 나이는 첫째보다 2살 많았으나 그 정도면 차이라 할 것도 아닌 것 같아서 거슬리지 않더군요. 저희 남편도 밥 먹는 내내 제가 살펴보니까 낯빛이 좋은 것이 첫째의 여자친구가 꽤나 마음에 찬 눈치였습니다.
도매시장 바닥에서 주둥이가 하도 무거워가지고 혀가 입안에 붙었나 어쨌나 소리를 듣는 게 저희 남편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양반이 먼저 반찬 입에 맞느냐, 둘이 만나면서 힘든 점은 없었냐 이런 거 물어보는 겁니다. 별일이었어요. 그만큼 저희 부부 두 사람 다 첫째 짝으로는 이런 아가씨면 더할 나위가 없겠구나 생각이 바로 들었습니다. 자식 하나 잃고 남은 자식이랍시고 애지중지 돈 바쳐가면서 키워놨는데 아무한테나 장가들게 할 수는 없는 노릇이었죠. 이 정도면 며느리감으로 낙점해도 좋겠다 싶었던 그때 웬 심상치 않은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그 소리를 듣자마자 아연실색하고야 말았어요. 그런데요, 제가 고아원 출신이에요. 제가 부모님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지만 진짜 낳아주신 분들은 아니에요. 저에게 도움을 주신 분들이고요. 저는 일가 친척이 아무도 없습니다. 신뢰가 될 줄 알면서도 표정 관리가 정말 어렵더군요. 후식 과일을 먹던 남편도 조용히 포크를 내려놓고 잠시 생각에 잠긴 얼굴이었습니다. 고아라는 걸 밝히면서 죄인이라도 된 양 고개를 푹 숙인 여자친구나 그걸 감싸면서 부모 없이도 바르게 자란 모습에 정말 대단하지 않냐고 저희를 설득하려 드는 첫째 아들이나 보면서 그냥 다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어떻게 키운 아들인데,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아낀 아들인데 부모 형제 하나 없는 여자랑 짝을 붙이냐면서 처음에는 저나 남편이나 모두 반대했어요. 그런데 둘은 헤어질 생각이 조금도 없어 보였죠. 첫째는 이 여자가 아니면 결혼 안 하겠다고 아주 강경하게 고집을 세웠어요. 그래서 제가 왜 하필 혈혈단신인 사람하고 결혼할 생각을 하냐면서 굳이 굳이 첫째에게 물어봤습니다. 엄마, 이 사람은 외로움이 뭔지 아는 사람이야. 그 속에서 꿋꿋하게 혼자 자립하고 헤쳐나갈 줄 아는 사람이더라고. 나랑 너무 비슷한 점이 많아서 더 마음이 쓰여. 허심탄회하게 털어놓은 첫째 말을 들으니까 왜 둘이서 짝짝꿍이 맞았는지 알겠더라고요. 저희 부부는 미래를 위해 그리고 자식을 위한답시고 돈을 벌러 내내 바깥 생활을 했고, 그러는 동안 첫째는 모든 걸 스스로 혼자 해내야 하는 법을 터득해야만 했습니다. 냉장고 가득 채워놓은 반찬, 비싼 학원, 그리고 넉넉하게 돈이면 다 해결이 되는 줄로 저희는 생각했었던 거죠. 혼자서 밥을 먹고 학교나 학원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도 아무도 반겨주는 사람 없는 환경 속에서 첫째는 외로움을 견뎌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애정과 관심을 받고 싶은데 동생이 그렇게 되고 나서 자기가 떼를 쓰면 부모가 더 힘들어질까봐 차마 한 번을 그러지 못하고 내내 묵묵하게 버텼다고 하더군요.
그런 나날을 보낸 첫째는 자기와 비슷한 면모를 가진 상대에게 끌렸던 거예요. 첫째의 그 말을 듣고 저와 남편은 깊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허락해줬어요. 고아라는 것은 그 사람의 단면일 뿐 배려 넘치고 선한 기운을 가진 이를 며느리로 받아들이지 못할 이유가 생각해보니 딱히 없더라고요. 금쪽 같은 아들 잘 부탁한다는 제 말에 눈물을 보이면서 앞으로 정말 잘하겠다고 인사하던 며느리는 그렇게 저희 식구가 되었어요. 신혼살림도 가까운 동네에서 차려서 왕래도 자주 했죠. 저희 부부를 친부모처럼 따르며 시간이 갈수록 얼마나 살갑게 구는지 보기만 해도 뿌듯했을 정도입니다. 둘이서 알콩달콩 잘 지내더니 어여쁜 손녀까지 저희에게 안겨주었습니다. 태어나서 주름이 자글자글한 어릴 때에도 저희 손녀는 정말 예뻤습니다. 그 갓난아기 얼굴에 오똑한 코가 딱 오똑하게 서서는 크면 미인이 되겠다고 저희들끼리 호들갑을 떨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며느리가 출산하고 나서 자궁 쪽에 문제가 생겨 수술을 받았는데 아이를 더 갖기는 힘들 거라고 의사가 그러더라고요. 저도 놀랐지만 당사자만 할까 싶어서 크게 낙심하여 우울해하는 며느리를 제가 성심껏 달래줬습니다. 손녀 하나만 공주님처럼 키우라고 하늘이 그렇게 정했나 보다라고 위로를 계속 해주니까 며느리도 점차 기운을 차렸어요. 걸음마 떼고 옹알이하고 그럴 적에 저희 손녀가 얼마나 귀여웠는지 말도 못합니다. 소녀가 까르르 하면서 웃으면 그 무뚝뚝한 남편도 홀라당 뒤로 넘어갔으니까요. 그때가 정말 최고로 행복했던 시절이었어요. 저희 부부도 일을 아예 정리하기로 하면서 노년 생활이나 잘하자고 계획을 할 때였죠. 너무 대책 없이 행복했던 게 죄였을까요? 생각지도 못한 우리는 아주 갑작스럽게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어느 겨울 저희 남편이 길에서 쓰러졌어요. 하필 새벽에 혼자 나갔다가 길에는 아무도 없을 때라 발견이 늦었습니다. 제가 연락을 받고 병원에 갔을 때는 이미 남편은 영영 떠난 뒤였어요. 다리에 힘이 풀려서 주저앉는데 이상하게 눈물이 바로 안 나오고 정신이 멍하더라고요. 이 상황이 대체 뭔가 싶었어요. 제가 따뜻한 보일러 도는 방에서 잠을 잘 동안 간만에 동네 시장으로 나가보던 남편은 집에서 멀리 떨어지지도 않은 골목길에 그 추운 겨울 새벽에 가슴을 부여잡고 쓰러져 있었던 겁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고 몸이 시려웠을까 생각하면 지금도 제 손발이 차가워지고 오한이 들어옵니다. 급한 마당에 어디 맡길 데가 없어서 어린 손녀를 그대로 품에 안고 병원에 들이닥친 며느리가 엉엉 우는 소리가 들리는데 제가 그제서야 정신이 들고 이게 현실이라는 걸 깨닫고는 눈물이 터져 나왔어요. 응급실 바닥에서 서로 부둥켜 안고 서럽게도 울었습니다.
왜 우리 집안에 이런 일이 생겨야 하는지, 이제 노곤한 짐 벗어던지고 편하게 좀 살아보려던 찰나에 이 양반이 어째서 이렇게 떠나버려야 하는지 납득이 가질 않았어요. 시간이 지나도 이게 꿈인 것만 같고 자꾸만 실감이 안 나서 기력 없이 지냈습니다. 그런 저를 보다 못한 첫째가 집으로 모시겠다면서 강하게 나왔어요. 저는 극구 거절했는데 며느리까지 나서서 제발 그렇게 하시라면서 눈물로 저를 설득했어요. 마지못해 그때부터 첫째네로 들어가 살았습니다. 아마 그때 저는 혼자 있었다면 늘상 우울한 늙은이가 되었을 거예요. 손녀가 쑥쑥 커가는 걸 보면서 보람된 마음이 느껴지는 것을 벗으로 삼고 살았습니다. 제가 워낙 집안일을 알아서 잘하다 보니 며느리도 다시 직장에 나가서 자기 생활을 할 수 있었기에 서로가 좋은 환경이었던 것 같네요. 우리 손녀는 항상 예쁘지만 그 예민할 나이에 둔한 할머니한테 짜증 한번 안 부리고 착한 것이 학창시절에 유독 예뻤습니다. 반듯하게 손녀 교복을 다려주는 재미도 있었는데 어느덧 세월이 흘러 대학에 가는 걸 보면서 감개무량했습니다. 대범하기는 또 얼마나 대범한지요. 대학을 다니면서 외국 유학을 혼자 알아보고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자기 부모가 둘 다 영리하니까 저런 모습도 물려받았구나 싶어서 아주 흐뭇했습니다. 그렇게 손녀 농사까지 잘 지으면서 평탄한 노년으로 접어드는가 싶었습니다. 가장 끔찍한 비극이 눈앞에 닥쳐오는 줄도 모르고 저는 그렇게 방심하고 또 안심했습니다. 저희는 모든 걸 바쳐서라도 가능만 하다면 시간을 돌리고 싶은 그날은 유난히 날이 화창하고 구름 한 점 없는 날씨였습니다. 제가 며칠 전부터 드라마에 나온 갈대밭 관광지를 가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어요. 그래서 일기예보가 좋겠던 주말에 같이 나들이를 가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어학시험 날짜랑 겹친다고 손녀는 빠지기도 했고 나머지 셋이서 일정을 잡고 하루 묵을 리조트도 예약을 했고요. 그런데 제가 기가 막히게도 하루 전날 잠을 잘 못 자서 허리가 영 뻐근했던 겁니다. 어깨도 크게 쑤시는 것이 느긋하게 관광지를 갈 컨디션이 못 되는 것 같아 저는 집에 남게 되었습니다. 모처럼 둘이 오붓하게 시간 보내고 오라면서 첫째와 며느리를 배웅했어요. 관광지에서 하루 자고 오는 곳으로 알고 있었는데 저녁 때가 다 되니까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냥 리조트 안 가고 집으로 올라오는 길이라고 했습니다. 아깝게 왜 그러냐니까 시험장 근처에 있는 친구네서 잔다고 손녀가 외박도 하는데 그럼 저 혼자 주말에 아픈 몸으로 있는 것이 마음에 걸려서 안 되겠다는 겁니다. 저는 내심 감동을 받아서 그러냐, 알겠으니 조심히 와라, 이렇게 대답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것이 마지막 대화가 될 줄 알았다면 제 혀를 깨물어서라도 그렇게 하지 않았을 텐데요. 제 목숨보다 소중한 첫째 아들과 며느리는 톨게이트 거의 다 와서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차량 몇 대가 줄지어 박은 대형 교통사고에 어이없게 휘말려 버렸어요. 연락을 받고 병원으로 가는 길에 택시 안에서 잠시 혼절하여 기사가 저를 부축하기도 했죠. 그리고 몸이 푸르딩딩해져서 상해를 입지 않은 곳이 없고 망가진 얼굴에다가 호흡기를 달고 있는 첫째 모습을 본 순간 그대로 의식이 끊겨서 몇 시간 후에나 정신을 차렸습니다. 그 사이에 첫째는 세상을 떠나 있었습니다. 저는 의식불명인 며느리를 향해 빌고 또 빌었습니다. 제발 살아만 달라고 말입니다. 손녀딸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며느리만은 살아야 했습니다. 먼 시골에서 농사짓고 살던 친언니며 사촌들이 와서 이게 대체 무슨 일이냐고 난리통이었어요. 다들 한마음으로 며느리가 깨어나게 기도했죠. 저는 달력을 보며 곧 둘째의 기일이 다가오는 것에 숨이 턱 막혔습니다. 설마 며느리까지 떠난다면 비극도 이런 비극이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러나 세상에서 가장 착했던 저희 며느리는 둘째의 기일을 사앞두고 세상과 작별을 고했습니다. 그때 저는 정신적 충격으로 앞이 잘 안 보이는 증세를 한동안 겪게 되었고 일상생활로 돌아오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저만 없었다면, 제가 아니었다면 두 사람 다 허망하게 가는 일은 없었을 거란 생각이 들 때면 미칠 것만 같았죠. 세상을 살아갈 이유가 없었고 아무런 의욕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손녀에게 자기 할머니마저 연달아 떠나보내는 참담함을 안겨주고 싶지 않다는 일념으로 버텼습니다. 자기 부모를 죽음으로 몰게끔 원인 제공을 한 저의 존재가 손녀로서는 견디기 힘들 것 같다는 짐작이 들었습니다. 원망의 화살을 받아 마땅하면서도 정작 그 슬픈 눈을 맞을 용기조차 없어서 저는 손녀를 마주하지 못하고 몇 주를 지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를 앞에 앉혀놓고 손녀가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할머니, 저 유학 생각하고 있어요. 계획은 이미 다 세워놓았기 때문에 돈만 마련하는 대로 출국하려고 해요. 가면 아마 몇 년은 돌아오지 않을 거고 어쩌면 그곳에 눌러 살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서글픈 마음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 잘 되었다 싶었습니다. 저는 삶에 미련이라는 게 없었어요. 한 줌의 재가 되어 하늘로 흩어지기만을 바랐죠. 그 어떤 욕심도 남아있지 않았기 때문에 재산을 모두 손녀에게 줬습니다. 저희 남편하고 제가 죽으랍시고 벌었던 돈입니다. 이런 큰 액수가 있는 것을 집안 사람들은 그 아무도 알거나 짐작하지 않았고 오로지 첫째만 알고 있었는데 이제 떠났으니 아는 사람은 없었죠. 그 돈을 몽땅 손녀에게 주면서 유학도 가고 네가 하고 싶은 건 뭐든지 하면서 살라고 해줬습니다.
저는 한적한 시골로 가서 아는 이 없이 혼자 조용히 살고 싶으니 이해해달란 말도 덧붙였죠. 저란 사람은 이미 죽은 것이나 다름없었기에 유산을 물려줘도 상관없는 시점이었습니다. 앞으로 각자 어떻게 살지는 모르겠으나 부디 행복하라면서 제가 마지막 인사를 건넸고 손녀는 가슴속에 한을 토해내듯 오열했습니다. 부디 외국의 생활이 저희 손녀의 다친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회복시켜줄 수 있기를 바랄 따름이었습니다. 저희 손녀는 그렇게 준비했던 유학길에 올랐고 저는 모든 걸 정리한 채 거처를 옮겼습니다. 머릿속에는 이미 가고 싶은 곳이 그려져 있었어요. 언젠가 방송에서 봤던 경남의 섬이었습니다. 생전 도시에서만 살던 사람이 일반 시골도 아니고 섬 생활을 하기란 불가능한 과정이었으나 저는 꺼리낄 게 없었어요. 혹시나 저를 찾을까봐 집안 사람들 몇 명에게 자연을 벗삼아 조용히 살고 싶으니 저를 영영 내버려둬 달라는 부탁을 미리 남겼습니다. 남편을 잃고 두 아들을 잃고 며느리까지 잃은 저를 다 알고 있으니 모두 납득해 주었어요. 저는 여러 차례 우여곡절을 겪으며 섬마을에 정착하게 되었어요. 세상과 단절되어 사는 것만 같은 환경에 갑갑하기는커녕 저에게 알맞은 곳이란 기분이 들었습니다. 사라지는 대로 몸을 맡기고 하루하루 시간을 버텨내며 지냈습니다. 할 일 없이 있다 보면 안 좋은 생각이 계속해서 줄지어 들었기에 소일거리를 하면서 보냈죠. 부디 어여쁜 우리 손녀가 해코지 당하는 일 없이 늘 건강하기를 기도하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 그들만의 오랜 공동체가 형성되어 있는 동네였고 초반에는 무시와 텃세를 번갈아 겪었지만 저는 그것도 개의치 않았어요. 뭐가 어떻게 되든 아무런 상관이 없었으니까요. 서서히 일원으로 받아들여지면서 몇 년이 지났을 때는 제 이야기를 털어놓을 수 있었네요. 혼자 섬에 들어온 저를 보면서 심각한 사정이 있었겠거니 했지만 설마 그런 지경으로 힘든 일이 있었을 줄은 몰랐다면서 다들 안쓰러운 시선을 보내주었죠. 저는 제 가족들의 기일이 오면 잊지 않고 모두 챙겼습니다. 적적함을 달래기 위해 어느 때부터 일기를 쓰기 시작했는데 거의 손녀에게 보내는 편지 형식이 되더라고요. 자나 깨나 손녀가 어디서 사고는 당하지 않았을까 늘 걱정이었어요. 그렇게 홀로 살아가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핸드폰으로 유튜브 소리나 크게 틀어놓고 밭 근처에 나팔꽃씨를 골라내고 있었습니다. 작은 그릇에다가 나팔꽃씨를 담고 있는 도중에 자꾸 말소리가 섞여 들리는 것 같은 겁니다. 착각인가 싶어서 아리송하다가 옆에 인기척이 다가오길래 깜짝 놀라서 고개를 돌려봤죠. 저를 몇 번 불렀는데 반응이 없으니 지척으로 다가온 사람은 예쁜 아가씨였습니다.
옷을 잘 차려입고 제 옆에 선 그 얼굴을 많이 올려다보는데 이럴 수가요. 바로 저희 손녀였습니다. 세상에나 이게 무슨 일이야? 아이고, 우리 강아지 아니냐? 할머니, 그동안 별일 없으셨어요? 지체할 것 없이 손을 붙잡고 제 손녀가 정말 맞는지, 그간 몸이 상한 곳은 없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제가 정신없이 누나를 굴려대니까 손녀가 작게 웃는 소리를 내더라고요. 그제야 실감이 나서 10여 년 만에 내가 다시 살아생전에 손녀를 만났구나 싶었습니다. 주책맞게 눈물이 흐르려고 해서 얼른 훔쳐 닦아내고 여길 어떻게 찾아왔냐고 물어봤죠. 못 찾아올 게 뭐가 있어요. 요즘이 어떤 세상인데. 그럼 제가 할머니를 못 찾을 것 같았어요? 희죽하니 웃는 손녀의 입매를 참으로 오랜만에 보면서 가슴이 벅찼습니다. 건강하게 잘 살아있어 준 것을 감사했어요. 저희 집으로 함께 가서 우선 그동안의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냈습니다. 손녀는 외국에서 공부하는 동안 인맥도 쌓고 사업적인 구상을 하게 되어서 한국에 들어온 뒤로는 계속 그곳에 몰두하였다고 했습니다. 일이 잘 풀리고 나면서부터는 저를 찾을 생각을 했다더군요. 저는 저만 괴롭고 슬픈 줄 알았어요. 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할머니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저에겐 어렸을 적 돌아가신 작은 아버지가 계셨다고 했잖아요. 할머니는 아들을 모두 잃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괴로운 일인데 배우자와 며느리까지 모두 먼저 보내셨으니까요. 손수 키우시며 아껴주신 손녀딸을 두고 혼자서 살아갈 결심을 하실 정도였다면 그 상심이 얼마나 크고 깊었을까 하는 생각에 계속 맴돌았었어요. 제가 할머니를 안아드리고 진심을 다해 위로해드리고 싶었는데 그때는 제가 너무 부족했어요. 그럴 그릇이 되지 못했어요. 저 하나 스스로 건사하는 것도 힘들다고 생각해서 혼자 도망쳤어요. 할머니, 너무 죄송해요. 이렇게 늦게 찾아와서 너무나도 죄송스러운 마음뿐이에요. 울면서도 또박하게 말하는 손녀를 보면서 먼저 간 며느리 생각이 났습니다. 선한 마음씨에 매사 똑 부러졌던 며느리를 빼닮은 구석에 그대로 보이는 것에 가슴 한구석이 아릿해지면서 이렇게 어여쁜 아이를 두고 비명횡사한 식구들을 마음속으로 추모하였습니다. 그리고 늘 어깨가 무거웠을 손녀를 가만히 안아주었어요. 무탈하게 지금까지 잘 커준 것만으로도 최고의 효도를 한 셈이니 아무런 죄책감도 갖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해주었습니다.
여러 대화를 나누다가 손녀가 지금 한다는 일 얘기도 듣게 되었는데 아주 깜짝 놀랄 만한 것이었어요. 손녀가 핸드폰으로 보여준 사업장 사진을 보고선 입이 떡 벌어졌네요. 특허까지 내서 동남아 나라들 위주로 마사지기를 수출하고 있었대요. 본격적인 성과를 거두기 시작한 지 딱 1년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규모가 커지면서 투자를 더 늘리느라 성과만큼의 돈을 만지진 못했으나 풍족하게 살 정도로는 벌었다더군요. 그야말로 놀랍고도 기특한 사실이었습니다. 갓난쟁이 코올리게 시절부터 봐왔던 손녀가 어느새 멋진 사회인이 되어서 사업도 운영하고 큰 돈을 벌고 있다니 들으면서도 쉽사리 믿어지지가 않을 지경이었죠. 제가 어안이 벙벙해져 있으니까 손녀가 더 대단한 일은 따로 있다면서 일러주었습니다. 바로 기부 얘기였어요. 자기 부모 이름으로 의료 사각지대에 있는 저소득층을 위해 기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사진으로 보여줬는데 저희 첫째와 며느리 이름이 적혀있는 것을 보다가 금세 눈가가 젖어들었네요. 손녀는 앞으로 돈을 버는 동안 봉사활동도 꾸준히 할 작정이라고 했습니다. 정말 멋진 이야기였어요. 너무 감동적이라 순간 제가 꿈을 꾸고 있는 것인가 싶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손녀는 이곳을 함께 떠나자고 제안을 해왔습니다. 할머니, 저랑 같이 가요. 우리 이제는 같이 지내요. 손녀가 내민 손을 이대로 잡고 떠나도 되는 것인가 고민이 되었습니다. 문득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하늘이 바다인지 바다가 하늘인지 섬에 살다 보면 가끔 구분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그 푸르름을 눈에 담으며 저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나는 이 핸드폰 하나로도 세상 돌아가는 거 다 알고 TV로 바깥 사람들 어떻게 사는지 구경 다 하고 살아. 이 정도만 해도 내게는 감지덕지다. 이미 옛날 그때 버린 미련들 구태여 주워 담을 필요가 없구나. 늙어버린 몸뚱이는 이곳에 박혀있는 것이 옳아. 할머니, 그래도 여기서 오래 사셨으니 남은 시간은 또 다르게 보내셔도 되잖아요. 나는 이곳에서의 잔잔한 일상이 내 남은 인생을 완주하는 부분인 것만 같아. 시덥지 않게 돌아가는 쳇바퀴는 이제 그만 굴리고 이제 여기서 가만히 쉬고만 싶어. 이 늙은 입장을 네가 이해해줬으면 싶구나. 소녀는 끝내 저의 고집을 꺾지 못한 것을 아쉬워했습니다. 그날 밤 함께 오순도순 얘기를 나누며 금세 시간이 흘렀어요.
그렇게 귀한 손님이 올 것을 미리 알았더라면 준비를 했을 텐데 아침에 고봉밥을 퍼주면서도 속으로는 얼마나 아쉬웠는지 모릅니다. 손녀와 앞으로 자주 연락하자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손녀는 매달 한 번씩 들르겠다고 당찬 포부를 밝혔죠. 저는 말만으로도 고마우니 그 약속을 못 지켜도 상관없다고 해줬네요. 그런데 너 결혼은 아직이야? 아, 할머니, 저 35이면 아직 앞날 창창하거든요. 당장 결혼 안 해도 지장 없어요. 아, 그려? 결혼 좀 안 하면 어때? 우리 강아지가 세상에서 제일 예쁜데. 어여 가. 아, 할머니, 그럼 저 진짜 가요. 건강하시고 앞으로 오래오래 사시기에요. 알았으니까 조심히 가려무나. 도착하면 연락하고 혹시 만나는 놈이 있으면 같이 데려나와 보고. 배를 타러 가다 말고 손녀가 고개를 절레절레 하면서 웃더군요. 눈치로 보건대 만나는 사람이 있긴 한 것 같아서 왠지 다행이란 생각이 슬쩍 피어올랐습니다. 저희 손녀가 외롭게 지내는 것은 제가 질색이니까요. 만남은 떠난 사람보다 남겨진 사람이 허함이 크다더니 그 말이 딱 들어맞았습니다. 손녀가 하루 머물다 가고 난 그 이후로 허전함이 쉽게 가시질 않네요. 잡생각이 많아진 바람에 마음을 가라앉히고자 저의